가면서 이야기합시다.
아, 출발하겠습니다.
어우, 뭔가 기대되는데? 지프의 매력에 빠져보라고.
우측 아래로 멋진 도로 풍경이 펼쳐집니다. 자, 이곳부터는 사륜구동을 넣으시기 바랍니다. 일정한 토크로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이 자연 속에서 차를 타고 이렇게 갖고 논다는 게 매력이네. 아니, 선도차가 멈추길래 무슨 일인지 봤더니 타이어가 펑크 났대요. 아, 여기가 찢어졌네. 차 올라간다. 타이어를 교체하려고 봤더니 이 볼트가 순정 볼트가 아니에요. 롱 볼트예요. 휠 너트를 찾기 위해서 결국 내려가야 됐습니다. 와, 다행히 애니카가 있었어요. 복수를 찾아가지고 루비콘이 있는 대로 달리고 있습니다. 사이즈 맞아? 여긴 제설이 안 돼 있나봐, 강원도. 태백시.
520.
장가게 맛있습니다. 짬뽕. 오랜만에 만나서 다들 노닥거리고 다 피로도 풀면서 잠을 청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경치 좋네 여기.
찍고 가죠?
어?
네. 모든 게 다.
이거 만약에 5대 다 디젤이었으면 지금 기청 떨어졌겠지? 자, 아침에 일어나 기념사진을 찍고 다시 출발합니다. 점프샷 찍을 때 진짜 웃겼어요. 와, 오늘도 역시 튜닝된 루비콘이랑 순정 루비콘 차이 많이 납니다. 제일 많이 차이 나는 게 범퍼가 너무 멍청하게 생겼어요. 반면에 얘 범퍼, 튜닝한 범퍼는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게다가 저 안에 스프링이 딱 보여요, 밖에서 봐도. 근데 얘는 그게 막혀있다 보니까 뭔가 더 순둥이 느낌이에요. 얘는 얼굴은 약간 귀여운데 완전 터프가이. 얘는 얼굴은 귀여운데 약간 모질이. 그래서 튜닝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아, 출발해 보겠습니다.
봉팔이차 가장 후미로 갑니다.
야, 뭔 소리지? 아.
후미 합류했습니까? 합류 완료.
자, 오늘은 루비콘 short body를 타볼 거예요. Short body. 과연 long body와 어떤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오늘은 오프로드 코스를 좀 더 타이트하게 잡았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타이트한 오프로드 코스에는 short body가 제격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럼요.
네.
사고차 미등 말고 라이트.
<laughs>
안녕하십니까, 루비콘 투어 해인삼매입니다.
와.
오늘의 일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잠시 뒤 가볍게 아침 식사를 한 후 저승골 오프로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저승골은 몬스터 튜닝된 차량들이 애용하는 코스로 순정 스펙으로는 그렇게 멀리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저승골 이후에는 태백 고냉지 배추밭 매봉 풍력단지에서 눈썰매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좀 이른 저녁 식사를 하고 서울로 복귀하는 걸로 이렇게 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시장이에요, 시장.
몸매 보일까?
이거 뭔데?
살았어 얘.
이거 뭐야, 왜 위에 저거 뭐야? 아이언맨 같은데, 아이언맨? 누구 닮았는데
누군가 닮았어 얼굴이.
너지 뭐야?
이게 졸란 거야?
너지 누구야?
어,
잘생긴 물고기.
네, 우와. 우리가 짱이다.
하고 있다. 우와.
야, 술 마셔야겠다 아침부터. 씨.
자, 오늘의 목표는 전복입니다. 전복.
와이파이 터뜨리고 왔어요. 쓸쓸할까봐.
아침 식사 된대?
네, 된대요.
아.
정민이 하잖아요 원래.
야, 예식장 스타일이다, 예식장.
무슨 맛있다. 그거야. 똑같은 거예요.
자, 저승골 오프로드 할 준비 되셨습니까?
자, 시동을 걸고 출발하시죠.
출발해 보겠습니다. 우리 가는 데가 지옥길이라고?
저승길. 아, 저승골.
저승골. 여기가 저승골 입구인가 보지?
그렇다 하오. 자, 시작합니다.
네. short body가 훨씬 요철을 직관적으로 타고 넘네, long body보다.
그치. 응.
Sway bar라는 글씨가 계기판에서 깜빡입니다.
자,
깜빡이는 상태에서 살짝 전진하다 보면 이제 깜빡임이 멈추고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어?
그 상황이 이제 sway bar가 풀린 상황입니다.
sway bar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연과 함께하는 게 너무 좋다.
야, 근데 신기하게 sway bar 풀잖아.
아,
<laughs> 이제 이거 차 좌우 바퀴 다 따로 노는 느낌 확실히 든다.
아, 진짜요?
밑에서만 이렇게 막 움직이는 느낌이 딱 있어.
자, 이번에 타게 될 루비콘 short body 아마 그 long body보다 뛰어난 오프로드 성능을 보여주지 않을까. 지금 여기가 저승골이라는 데 도착을 했어요. 이제 여기서 오프로드 코스를 탄다고 하는데 이렇게 바위가 많은데 어떻게 탈지 약간 걱정이 앞섭니다. 어제처럼 타이어 터지는 건 아닐지. 아니, 여기 갔다가 바위에 하체 다 긁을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심한데?
잠깐만요.
이제 기어는 중립에 넣고 이제 사륜 로우에다 놓고 그러면은 엑셀락.
엑셀락?
네, 사륜 로우를 넣으면 자동.
엑셀락. 이게 오프로드 타기 위한 최적의 상태인가 보지? 두근두근 하는데 아주?
앞바퀴가 자유자재로 막 움직입니다.
야, GT3로 이거 가면 어떻게 될까?
젖대는 거지 그냥. <laughs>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이쪽으로 좀 꺾어요. 살짝 살짝 살짝. 오케이.
탈 수 있어.
오케이.
올라가.
직진. 됐어, 넘었어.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안 닿아요.
돌박을 주행하실 때는 절대로 엑셀을 급하게 밟으면
좀 닿았어.
자율주행으로 온 거예요? 자율주행으로 온 거예요?
네가 혼자 와봐.
<laughs> 야, 저 아니, 저 스웨이 바라는 게 엄청나네 진짜.
잘하네. 잘한다.
저 뒤쪽에서 계곡 안으로 사진 찍으면 멋있어.
아, 우리가 비둘기야 이런 거 먹게?
네요.
<laughs>
존나 심한 길 막 들어가는 것 같아.
비둘기밥 위에 이거.
시작것 봐.
다들 비둘기 됐어.
돌릴 수 있어?
<laughs>
좀 돌아오는 게 좀 빡시긴 할 것 같지만 어쨌든 뭐 돌리긴 돌리는 것 같아. 돌릴 수 있을 것 같아.
많이 돌았어요.
아무튼 몬스터라고 하잖아요. 루비콘을 와 엄청 큰 타이어 껴놓고 괴물같이 튜닝한 게 이제 몬스터라고 하는데, 몬스터들한테는 여기가 아주 쉬운 코스예요. 반대로 몬스터들한테는 on-road가 아주 취약하죠. On-road도 소화하고 어제 갔던 도로처럼 그런 도로까지 신나게 달리려면 딱 저 정도 세팅이 적합한 것 같거든요. 아주 손쉽게 갑니다, 이 정도 코스는. 이번엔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을 넘을 때 엑셀을 밟지 말고 브레이크를 조절하면서 넘는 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오, 진짜 장난 아니다.
갈게요. 오른쪽으로. 그대로 그대로 오세요.
오, 야, 괜찮아 차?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쭉 오세요.
오,
쭉 오세요. 그대로 쭉 오세요. 네, 이제 걸리는 거 없어요. 뒤에 한번 쿵 하고 그다음 쭉 가시면 돼.
오. <laughs> 야, 이거는 느림의 미학이네요. 느림과 정교함의 미학이네. 서킷은 빠름의 미학이잖아요. 얘는 느림과 정교함의 미학이에요. 올라가나? 못 올라가나? 오, 올라갔어. 와. 야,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이 정도까지 되는구나. 진짜 신기하다. <gasps> 반대편 바퀴 이렇게 쳐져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돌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못 넘어가네요. <laughs> 자, 포기입니다. 포기. 내려갑니다.
라이드.
아니, 천장 까고 탔다가 물 다 들어왔어. <laughs> 아니, 안경까지 젖었는데?
오른쪽 개천에 한번 들어가자.
자, 루비콘의 winding 능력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잘 도네.
신기해.
와, 진짜 높다. 자, 코너, 코너.
재밌다.
아. 자, 여기가 바람의 언덕 정상이에요.
추워, 추워.
<laughs> 아니, 여기 사는 사람들은 바람둥이야? 응, 가. 배고파요?
엄청 고파요.
<laughs> 와, 추억이 신라면.
아, 괜찮아요. 음.
서면 타봐, 형. 응?
비장해.
참고로 체대 출신입니다. 어때?
오, 재밌어, 재밌어.
<laughs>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야, 못 가는 길이 없네.
다가, 다가.
멈추면 안 됩니다. 오히려 눈이기 때문에 멈추는 순간 거기서 땅 파기하는 순간 얼음으로 바뀌기 때문에, 물론 지금도 얼음이지만 뭉쳐있는 얼음은 아닙니다. 멈추지 말고 계속 올라가는 게 중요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올라가.
멈추, 멈추, 멈추.
왜 멈췄어, 저 앞에?
설마.
아, 빠졌나 보다. 야, 멈추지 마, 멈추지 마.
<coughs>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아, 빠졌다. 비껴가든지 해야 돼. 안돼, 비껴가지 마. 멈춰, 멈춰. 멈추는데 눈 위에서 멈춰. 3호차 지금 빠졌는데 로우 기어 써보세요. 로우 기어.
중간에 멈추면 힘듭니다. 계속 치대야 됩니다.
차라리 아래로 내려와서 새 눈을 밟고 다시 시작. 좋습니다.
엑셀 과도하게 밟지 말고 부드럽게. 네. 오, 좋아, 좋아.
우리 차례, 우리 차례.
네, 2호차 탈출 성공했습니다.
야, 여기 생각보다 어렵다, 여기는.
와, 난코스.
그지?
네, 멈추면 안 됩니다. 핸들 조행하면서 계속 치르십시오. 계속 치르십시오. 좀만 오면 됩니다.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자,
3호차 왜 그래?
빠졌는데 탈출해 보겠습니다.
옆에 또랑 조심해라.
로우 기어?
응. P, P. 세게. 그치. 됐어. P, D. 놓고. 그냥, 아니, 엑셀, 아니, 밟지 말고.
밟지 말고.
엑셀 밟으면 안 돼. 뒤로 내려가.
뒤로.
살짝.
4호차 앞으로 못 지나가니?
됐어, 됐어. 없어, 없어.
옆쪽에 자리가 없습니다.
그치.
바퀴 헛돌면 락커 작동하세요. 락커. 로우 기어 놓고 락커.
락커 작동해봐, 저 뒤에.
그거 엑셀 리어 락커로라.
Rear lock 걸고.
걸었어요.
응.
뒤로 좀 빼고 갈까요?
아니야, 빼지 마, 빼지 마.
바로 가.
안 되면 깔판 깔아야 됩니다. 안 될 것 같으면 얘기하십시오.
야, 엑셀 세게 밟지 말고.
응.
안 돼? 더 가지 말고. 더 가지 마, 더 가지 마. 빠져, 빠져. 그치? 그치? 자연스럽게 엑셀 세게 밟지 말고. 세게 밟지 말고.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그치?
3호차 탈출 성공.
엑셀 부드럽게 밟아야 돼.
네네네.
부드럽게. 와, 이거 진짜 빡세다.
저 속도 너무, 3호차 속도 너무 느립니다. 좀 힘 계속 탄력 받아야 됩니다. 4호차 멈춰서 좆된 듯.
<laughs>
아, 탈출. 아.
아, 힘들었다 진짜. 그지?
와, 진짜 너무 시꺼먼다.
여기 잘 지대야 됩니다.
잘 하고 있어.
치고 올라가, 올라가! 오프로드 한참 달리다가 저기 차가 올라간 흔적이 있어서 지금 지도를 한번 보고 있습니다. 멈춰서. 무슨 차길래 저기로 올라갔을까? 무슨 길이 있을까요? 저기는 궁금합니다.
지도에 보이지 않는 길입니다.
바로 옆은 낭떠러지입니다. 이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실제로. 너무 예쁘다.
슬슬 오세요.
슬슬.
마이크 끼시고.
스톱. 아니야.
떠난 2017년 2월에 세 번째 저희들의 여행.
형, 이제 한 3분의 2 왔어요? 아, 이야, 암석이 장난 아니다. 어? 그 수직이네, 수직. 너무 멋있다. 야, 치열했던 오프로드의 흔적. 사이드미러까지 다 튀었습니다. 줄줄 흘리고 있습니다, 진액을.
야, 오프로드 타다 on-road 타니까 이건 뭐 롤스로이스네. 어? 그지?
아, 너무 부드러워. S클래스. 오늘 방문할 집은 풍수원이라는 고깃집. 아, <laughs> 뭔가 내공 있는 집 같은데?
여기
와, 진짜 짱이다, 짱.
무한 리필이래.
무한리필이라고?
마음껏 먹으래.
와.
영원 스타일.
아, 진짜 무한리필이야?
오,
말도 안 돼.
해줄 때까지 먹어도 돼.
아니.
쓸어간 거 아니야? 물 불러놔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 저승굴이라는 게 있어요. 진짜 동굴.
아, 저승골.
동굴이 있는데.
백면에 오렌지가 올라왔어.
자, 대장 마지막 끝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이번 루비콘 투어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모두 사고 없이 즐거운 여행이 돼서 저도 기분이 좋고요. 내년 여름 투어 때, 올해 여름이 되겠네요. 올해 여름 투어 때도 또 아주 재밌는 투어가 될 수 있도록.
내려놓은 것 같아.
올해 여름 갑니까?
네?
올해 여름 또 갑니까?
올해 여름 또 가야죠.
자, 타이어 하나 찢어 먹을 준비 하나 또 하시고요.
또 해야죠.
<laughs> 네.
자, 안전하게 집까지 가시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재밌었습니다.
다음 루비콘 투어 또 기다려줍니다. 자연이랑 함께 했다는 거. 물론 인제 서킷을 가도 강원도의 산골이 보이지만 그런 자연이 아니라 정말 그 진짜 끝없이 펼쳐지는 위대한 자연과 함께 한다는 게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즐거웠거든요. 펑크가 한 대 있었긴 하지만 무사고로 끝났다는 거, 그것도 굉장히 축하할 일이죠. 굉장히 재밌게 잘 즐겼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